보라님 새해 되면 신년전 보러 가기도 하고 그래요? 어, 저는 미신 같은 거 진짜 안 믿어요. 난 어릴 때 내 아는 언니랑 유부남을 사귀었어. 그 언니가. 그 유부남인지 모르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할 때야, 시즌이야. 근데 그 언니는 스물두 살인가 스물, 내보다 한 살인가 두 살, 세 살인가 많았다. 남자를 만났는데 유부남을 만났어. 근데 나중에 유부남이라 알고 이 언니가 잠적을 한 거야. 왜냐면은 이 남자랑 이, 그 언니랑 너무 사랑을 했기 때문에 가까이 있으면은 헤어질 수가 없어. 왜? 이 언니도 마음이 약해가지고 그 사람 얼굴을 보면은 도저히 헤어질 수 없고 해가지고 짐을 다 놔두고 그 언니가 도망을 간 거야. 자취방에서. 오빠가 이제 나를 찾아온 거야. 난 이제 그때 남자였잖아. 남자 고등학교 이제 졸업하는 거. 언니 어디 가냐고. 나는 모른다고. 그 오빠가 얼마나 답답해. 그 오빠가 나이가 그 언니보다 한 여섯, 일곱 살이 많았어요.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나를 데리고 이제 저 용하다는 점집을 몇 군데를 갔어. 세 군데, 네 군데. 근데 나는 그 언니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는 알고 있었어. 그 언니가 나한테 연락 와가지고 그때 누나였죠. 누나 어디 어디니까 절대 말하지도 말고, 나 이래야지 내가 이제 그 오빠랑 헤어질 수 있으니까 절대 말하지도 말고 니도 냉정하게 해라. 그래야지 누나를 도와주는 거다. 그래서 내가 알았다고. 그 점집에서 대도 안 하는데 있다고 하고, 그 언니가 어디 있었냐면 제주도에 있었는데 제주도로 도망갔어요. 아무도 제주도에 물 건너갔다는 말을 아무도 안 하는 거야. 네 군데를 찾아가는 점집을. 용하다는 점집을 네 군데를 찾아갔는데 아무도 물 건너갔다 소리를 안 하고 돌아올 거다. 잠시 바람 씻기로 갔다. 막 다 틀린 거야, 점괘가. 그래서 어, 진짜로 그때 내가 나는 어린 마음에 어, 내가 답을 다 알고 있으니까 믿을 게 못 된다 생각해. 그 뒤로 난 미신을 안 믿었던 거야. 음, 다 틀리더라고. 너무 웃긴 거야 나는. 또 내 아는 지인이 트랜스젠더야. 근데 여성스럽거든. 뚱뚱보다는 통통했어요. 통통해가지고 이제 얘가 용하다는 집에 가서 너무 일이 안 풀리고 자기가 뚱뚱하니까 일할 때도 너무 없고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. 어, 살을 빼야 되는데 살 운동 운동하기 싫고 그래서 너무 이제 자기 이제 미래가 너무 궁금하니까 답답해서 이제 점집을 찾아갔어. 그래가지고 용하다는 데를 잘 물어보러 갔어. 문을 탁 열고 실례합니다. 문을 열는데 거기에서 어떤 진짜 할아버지인데 양갈래로 머리를 이렇게 양쪽으로 따가지고 애기 애기 동장 가봐. 사탕을 쪽쪽 쪽쪽 빨고 있으면서 이모야 이모야 들어오지 마라. 문 닫아라. 이모 아들이다. 그러는 거야. 그 배 나온 거 살짝 보고 아들이라면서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믿을만 해요 이게 다. 그래서 나는 안 믿지. 그리고 또 윤선 언니가 또 점보를 좀 다니는 거 좀 좋아해. 저 언니가 또 눈빛이 약간 세잖아요. 막 눈이 이렇게 세. 저 언니가 눈을 이렇게 크게 뜨면서 점괘 좀 바라면서, 어, 점괘 좀 바라면서. 그게 또 저 언니가 막 눈을 부릅뜨 무서운 말이야. 나도 무섭거든, 그 언니가. 그 할머니 같은 사람이 박수를 막 치면서 맞으면 맞다고 말을 하고 틀리면 틀리다고 말. 자꾸 이제 점괘가 남자로 나오니까 그 언니가 또 남자로 나오니까 또 대놓고 남자라고 이야기하면은 어, 그 언니가 가만 안 둘 것 다 엎을 것 같은 거라. 어, 그 이야기만 계속 하고 있었대요. 맞으면 맞다고 말을 하고 틀리다고 말을 해라.
그러니까 나 그 뒤로 이제 안 믿는 거야. 내가 또 점 보러 간 적은 몇 번 없는데 다 따라가줬어. 따라가줬는데 또 저기 한민이라는 애가 미, 저 미인대 나가 일 등 해냈잖아. 자기 이제 미인대에 나간다고 용하다는 자기 점집이 있대. 어, 이번에 내가 미인대에 나가는데 결과가 너무 궁금하다. 어떻게 되는 거야. 그냥 눈을 감다 바람을 시작 불더라고. 아직까지 비몽사몽하니야. 바람을 막 불더만 어머머머머 주위 사람들 너무 이쁘다. 언니야 주위에 사람들이 너무 이쁘다. 그냥 참가하는데 의미도 두라. 그런 거야. 어, 전본 언니가 뭐 입상한다 했으면 걔가 오십만 원을 봉투 싸갔다고. 그냥 그동안 자기 이렇게 전 봐줘가지고 잘 된 것 같아가지고 어 그냥 나가는데 참여하는데 의미만 두라 해가지고 걔가 그냥 복채만 내고 왔어요. 근데 걔가 나가가지고 일 등을 한 거잖아. 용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니까. 내가 여기서 이렇게 말하는 팩트가 그거야. 여름엔 물 조심, 겨울에는 불 조심, 밖에 나가면 차 조심, 그리고 여자는 남자 조심, 남자는 여자 조심, 응, 밤길 조심. 그렇게 하고 남의 거 탐하지 말고 이게 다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야. 주스가 요번에 또 전보로 갔대요. 전보로 갔는데 자기 주스가 이제 강남으로 이제 옮기거든. 일자리를 옮기는데 자기가 이제 생각 중에 너무 답답해서 갔대요. 너무 이제 자기 옮겨도 되는가 안 되는가 갔는데 이제 주스가 나이도 있고 하니까 이동수가 있다. 그리고 뭐 집 샀다. 요런 거 나이가 있으니까 맞잖아요. 또, 또 주스가 또 얼굴이 약간 좀 어, 학생같이는 안 보이잖아요. 약간 좀 음, 하류계 얼굴이잖아. 그러니까 나도 그런 점은 나도 하겠어요. 맞잖아요. 하류계 스타일이니까. 남자친구가 생길 거다. 나이가 찼으니까. 그리고 집 샀다. 집 살 것 같다. 그런 말 나도 하고. 그 다음에 이동수가 있다. 원래 하류계 사람들이 이동수가 많거든. 그런 것도 다 이야기하는 거야. 그런 거 용하다 믿, 믿는 거야. 나한테 말하는 거야. 야야, 나도 그런 말을 하겠다. 나도 진짜로 어, 법당 차려놓고 신, 어, 법당 차려놓고 나도 가짜배기를 할 수 있다고. 그런 거는 나쁜 말만 믿으라고. 뭐 물 조심하라, 뭐 차 조심해라, 간재수가 있다. 이런 거만 믿고 그런 거 믿지 말라고. 나도 솔직히 저기 롯데월드 갔을 때 타로 봤는데 남자친구, 남자가 세 명 있다는 거야. 그 남자 중에 한 명이 내 남자친구라는데 뭐야, 아내는 똥이지 뭐. 어?